전원을 유지하여 주십시오.
브이 구백, 예, 뭐 제품 파는 것보다 중요한 업데이트. 업데이트를 잘해야 진정한 보수가 아니라 진정한 이 연금술사지. 시리얼 번호 등록은 당연한 거고. 음, 터치 보정을 가만히 만지지 말고 개겨야 돼. 그럼 자동으로 넘어가. 가만히 개기면 싹 넘어가지.
업그레이드가 성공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
업데이트를 할 줄 알아야 돼. 유저는 몰라도 되지만, 유저도 알아야겠지만 이 작업자가 모르면 안 되지.
상시 녹화를 시작합니다.
음, 잘 나오네, 옥수수라고. 좋아, 아주. 도움말, 제품 정보. 일월 십육일 최신 버전. 여기에 브이 구백에 들어가는 후방 카메라 번호가 뭐냐? 비씨에이치 육오공. 어. Back camera 에이치디 화질. 비씨에이치 back camera 에이치디 화질. Made in Korea. 팅크웨어.